양배추. 안녕. 자, 지금 좀 급합니다. 아, 젓가락. 사실 이걸 오코노미야끼라고 부를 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내가 그렇게 부르면은 그런 거지. 오코노미야끼의 꽃은 마요네즈, 그리고 데리야끼, 그리고 이거잖아요, 이거 가쓰오부시. 춤을 춰야 되니까. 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춤을 안 추네. 짝 춤을 추는 것 같긴 한데, 그쵸? 아이고 무거워라. 좀 움직이는 것 같은가요? 에라이, 강제로라도 댄스를 추게 만들겠어.
이거죠. 아, 급했다 이것 때문에. 튀김. 사실 문어 튀김은 좀 망했는데, 이 새우 튀김 보세요. 기가 막히죠? 제가 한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은 뭐 이따가, 아니, 아까 마 꼬다리 남은 걸 제가 에어프라이어에다 굽고 있거든요. 중간에 소주를 먹더라도, 아, 얼음도 안 갖고 왔네. <clears throat> 중간에 소주를 갈아타나 있더라도 일식의 이 오코노미야끼와, 아, 이제 춤을 춘다. 튀김을 했으므로 오늘은 하이볼을 한 잔 마셔야겠다. 토닉 워터를 넣고 좀 남은 잭 다니엘입니다. 요걸로 하이볼을, 아유, 돌리면 되는구나. 만들어서 먹어야겠다. 여기다가 레몬을 썰어가지고, 아, 이거 칼 진짜 안 되네. 레몬을, 어이구, 이 칼 왜 이렇게 안 되냐. 썰어서, 레몬이 사놓은 지가 좀 제가 돼가지고 이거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이볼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된다.
필요했던 김난수 선수인데요.
짠!
두 선수 모두
이거는 원사술 마시면 안 돼. 이거 원사술 먹다가는 나 내일 실려갈지도 몰라. 하, 튀김 소스를 또 안 갖고 왔네. 나 진짜. 내가 이렇지. 몇 번 왔다 갔다 하니. 자, 먹어봅시다. 아, 가쓰오부시가 춤을 추고 있구만. 좀 더 놔야겠다. 오코노미야끼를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알았어요. 뭐 양배추건 뭐 배추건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제가 샐러드로 먹으려고 사놨던 야채 믹스를 넣었지요. 이거 뭐 진짜 저는 진짜 레시피 같은 게 없습니다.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그냥 맛만 있으면 됐지. 건강한 마도 넣고 말이야.
그에 맞는 그 해법을 선택할 것이냐.
맛있어.
힘을 실어주는 의미로
밑에가 살짝 눌렀거든요. 살짝. 더 맛있네. 그러니까 제일 맛있어 보이는 새우를 먼저 먹어볼게요. 잘 보이네.
너무 뭐 상황 자체가
머리부터 먹어볼까 그냥?
이 장면은 정말 생각해봐도 생각이 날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역시 튀김이다. 짠!
끝까지 지켜본 관계자들도 아주 기뻐합니다.
아, 좋다. TV를 틀어놨었는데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TV를 보고 있었네. 최근에는 모르겠는데 보통은 제가 예전에 술을 먹으면은 집에서 이렇게 TV 보면서 이렇게 먹습니다. 주로 이제 당구 TV도 보고 이제 유튜브로 해가지고 이것저것 보는데, TV 돌리다가 전원일기가 나오면은 잠깐 멈춰서 봐요. 멈춰서 보는 그 몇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전원일기. 요즘에는 내가 낮에 TV를 안 봐서 그런지 잘 안 하더라고. 그리고 뭐 인간극장 그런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제 스타 방송도 보고. 끝났네. 꺼야겠다. 응. 잘 뿌렸다. 진짜 마를 많이 넣고 하니까 마를 엄청 진짜 많이 넣거든요. 마가 몸에 좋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좀 건강하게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좀 건강한 맛. 맛있으면 맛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보통 건강한 맛은 맛이 없는데 이건 내가 했지만 사실 이 맛은 마요네즈하고 데리야끼가 다 해주니까 이 위에 있는 가쓰오부시하고 뭐 이 맛으로 먹는 거지 뭐. 맛있다. 짠! 이번에 게튀김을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게를 튀기면 좋은 게 뼈까지 다 먹을 수 있지. 씹어볼까? 씹힐려나? 그 껍질까지 다 먹는 거는 어느 부분은 괜찮은데 어느 부분은 좀 오버하긴 하네. 제가 양주를 잘 몰라가지고 잭 다니엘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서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막 기억이 가물가물 해가지고 그냥 간 김에 한번 먹어보자 하고 예전 2달 전인가 그때 샀었네. 짠! 그 오코노미야키 특유의 뭔가 좀 촉촉한 느낌? 그게 그냥 팍! 팍! 구운 맛도 좀 궁금하다. 갖고 와봐야지. 아직 안 구워졌네. 그래서 지금 또 더 돌리고 있어요. 아, 집안에서 기름 냄새가 막 난다. 짠! 요거는 기분 내려고 한 거니까 2잔 먹었으면 됐고 소주 갖고 와야겠다. 또 가네. 자, 근데 아직 토닉워터가 남았으므로 잭 다니엘 대신 토닉워터 살짝 나왔네. 소주를 타겠습니다. 넌 할 일 다 한 것 같다. 빼고 어차피 레몬 남으니까 널 짜고 통 짠! 깔끔하다. 이게 잭 다니엘보다 훨씬 낫다. 역시 난 소주지. 망해버린 문어튀김. 이렇게 보면은 잘 된 것 같지만 뿅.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망해버린 문어튀김. 너무 문어가 좀 질긴 한데 내가 맛있게 먹으면 됐지. 왜 갑자기 벌써 배가 부르지? 응? 짠! 구운 마도 한번 갖고 와볼까 이제? 몇 번 왔다 갔다 한지 모르겠네. 원래 그렇긴 한데. 구운 마. 아우 뜨거. 뭔가 마시멜로 같은 느낌? 안에는 그냥 거의 생마네. 그냥 아삭아삭. 아무 맛도 없다. 토닉워터 조금 좀 더 넣고 소주도 좀 더 넣고 섞어 먹는 건 요걸로 마무리 해야겠다. 짠!
소맥, 당연히 이게 소맥을 이길 순 없는데 소맥만큼이나 이것도 맛이 있어. 스트레스라는 게 저는 좀 축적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디다가 해소를 안 하면 이게 자꾸 축적이 돼. 그래서 해소를 시켜줄 수 있는 게 필요한데, 그 중에 이제 좋은 게 바로 이 생명수다. 괜히 생명수가 아닙니다. 참 좋은 녀석이지요. 응? 아, 소주잔 갖고 오기가 귀찮은데 여기다 조금씩 따라서 마셔야겠다. 한 잔씩. 이 정도 한 잔이지 않을까? 대충 마실 것 같은데. 짠! 한 잔이 아닌 것 같다. 소주잔 갖고 와야겠다. 아, 또 갔다 오네. <laughs> 아이고. 제가 당연히 술 많이 마시는 걸 좋아하지만 한 잔에는 딱 정해져 있지요. 한 잔에는 딱 이만큼. 그 이상 마시면은 뭔가 좀 써요. 아, 써? 써? 쓴 게 아니라 뭐라고 하지? 뭐 아무튼 아시잖아요. 있어 이게. 응? 내가 아까 무슨 얘기 하다가 마는 것 같은데 지금. 짠! 농어는 이제 진짜 그만 먹어야겠다. 왜냐면 너무 깔끔하게 남겼어. 이거는 내일 먹으면 새 것 같은 느낌이 날 거야. 날 거야. 날 거야.
반병만 먹고 더 자야겠다. 반병만 더 먹어야지. 짠! 눈이 감기네 또. 요거는 이제 선물을 받은 건데 제가 저한테 선물한 겁니다. 며칠 전에 친구랑 아는 형님이 저희 집에 왔었는데, 이 초콜릿 뭐야? 그래서 아, 선물 받은 거예요. 어? 누구한테? 저한테요. <laughs> 제가 저한테 선물했어요. 하니까 이 새끼 가끔 졸라 이상해. 저는 좀 단 걸로 예전에는 해장을 많이 했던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초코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진짜 좋아합니다. 이거는 근데 초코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안 좋아할 수가 있나? 페레로 로쉐를? 오, 진짜 개맛있네 진짜. 짠.
20대 때였다면 이거 아마 앉은 자리에서 하나 다 먹었을걸요, 지금 이만큼. 최소 절반 이상 먹었을걸요. 근데 하나 먹으니까 또 하나 먹고 싶고, 지금 하나 먹으니까 또 하나 먹고 싶고, 그렇긴 하네. 위험하다. 왜냐면 지금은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그리고 눈앞에서 치워버려야지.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입가심을 하나 먹어야지. 짠! 소주 리프레시하고 맛 먹어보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지금도 많이 먹었다. 짠!
진짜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막잔만 하고. 맞다. 아까 막잔이었지. 요거는 닫겠습니다. 찐막. 짠! 안녕. 여기까지.